자, 단순히 맥주 종류만 많은 게 아니라 어, 이 뮌헨은 맥주를 마시는 문화도 남다릅니다. 자, 바이에른에서 정립된 맥주집 문화. 실내에서 마시면 비어홀, Bierhalle, 그리고 실외에서 마시면 비어가르텐, Biergarten입니다. 특히 비어가르텐은 동시에 한 수천 명이 들어갈 정도로 규모가 엄청나게 넓어요. 근데 이런 대형 비어가르텐이 뮌헨 시내에만 대여섯 곳이 있어요. 중소규모의 비어가르텐은 물론 말할 것도 없고요. 자, 근데 날씨 좋은 날 저녁에 비어가르텐에 가면 어디에 가도 빈자리를 찾기가 어렵습니다. 조금의 과장도 없이 뮌헨에서는 매일 동시에 수만 명이 맥주를 마시고 있는 거예요. 자, 비어가르텐이 만들어진 계기도 있습니다. 냉장시설이 없던 시절에는 맥주를 신선하게 보관을 하려다 보니까 어, 강이나 개천이 흐르는 곳에 나무 그늘 아래에 땅을 파고 맥주통을 보관을 했다고 해요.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선, 서늘한 그 기운이 있어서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자, 강이 흐르고 나무가 있는 이런 넓은 공원 같은 곳이 맥주 보관소가 되었죠. 사람들이 찾아와서 그 자리에서 갓 딴, 어, 신선한 맥주를 마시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독일에는 맥주는, 어, 양조장 그늘에서 마셔야 한다는 속담까지 있습니다. 자, 자연스럽게 이렇게 비어가르텐이 형성되었고 바이에른 정부에서는, 어, 허가를 내주어서 비어가르텐에서 간단한 음식도 팔기 시작했어요. 자, 그러나 음식 파는 게 주 목적인 식당은 아니고요. 어디까지나 맥주 마시면서 노는 그런 실외 휴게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어가르텐에는 오랜 그 룰이 있어요. 방식이 있어요. 좌석은 무조건 합석제다. 그래서 빈자리 있으면 엉덩이 들이밀고 앉습니다. 맥주나 음식은, 어, 점원이 오는 게 아니라 직접 카운터 가서 주문해서 맥주 카운터 가서 맥주 사고 음식 카운터 가서 음식 사고 다 가져와서 먹은 다음에 먹은 것도 퇴식대에다가 치워주어야 합니다. 말하자면 일종의 그 푸드코트 같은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맥주만 시킨다면은 먹을 것은 직접 가지고 와도 됩니다. 그래서 비어가르텐은, 어, 최고의 그 생일 파티 장소가 되기도 합니다. 무슨 소리냐? 요즘 우리는, 어, 자녀 생일 파티를 할 때 뭐 패밀리 레스토랑 같은 데 가서 하잖아요. 뮌헨의 부모들은 케이크랑 먹을 거를 이렇게 싸가지고 비어가르텐에 와서 어른들은 맥주 시키고 아이들은 음료 시켜서 거기서 케이크랑 같이 파티하고, 파티가 끝나면 어른들은 계속 앉아서 맥주 마시고 아이들은 그 넓은 가, 가, 가르텐 이 공원에서 뛰어놀고, 그게 전형적인 생일 파티라고 해요. 이렇듯 뮌헨은, 어, 그들의 모든 일상에 맥주가 함께합니다. 맥주와 분리해서 생각할 수 없는 도시입니다. 오죽했으면 비어홀에서 쿠데타까지 시도를 했어요. 맥주 폭동이라고 불렀습니다. 지금 앞에 보시는 사진이 그 시절입니다.
이걸 주도한 사람이 아돌프 히틀러, 예, 나치가 결성되기 이전의 일입니다. 비록 폭동은 실패했지만 이후 히틀러가 전국구 정치인으로 유명세를 떨치고 그걸 바탕으로 독재자가 되죠. 사상 최악의 독재자의 출발점이 뮌헨의 비어홀이었다, 호프집이었다. 이게 바로 뮌헨 맥주의 클래스입니다. 그게 가능했던 것은 사람들이 비어홀이 단순히 어떤 술 마시는 공간이 아니라 정말 하루 일과를 끝내고 그곳에서 맥주 한잔 하면서 서로 회포를 풀고 또 의견을 교환하는 어떤 그런 커뮤니티 하우스의 역할을 했었기 때문에 그렇게 사람들이, 사람들을 모아놓고 그곳에서 연설을 하면서 선동을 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쿠데타를 일으키려고 했던 그런 꿈을 꿀 수 있었던 거죠. 뮌헨이기 때문에 가능했던 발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집에서 여러분들이 수입 맥주를 고르실 때 알아두면 좋은 내용이었다면 이번에는 어, 코로나 끝나고 여러분이 독일에 여행 가셨을 때 알아두면 좋은 내용들도 좀 간략히 짚어볼게요. 독일 맥주 종류가 아까 수천 종이라고 했잖아요. 오천 종에 이른다. 당연히 모든 곳에서 그 수천 가지 맥주를 동시에 판매하지는 않습니다. 지역색이 강하다고 했죠. 그래서 대체로 자기 지역 맥주 위주로 판매를 합니다. 그리고 벡스나 크롬바허 같은 그런 대형 맥주 회사 제품들은 어, 소매점, 그러니까 편의점이나 마트 같은 곳에서 종종 눈에 띕니다. 자, 그러면은 독일 여행 가서 이 수많은 종류 중에서 어떤 맥주를 골라야 하나? 답은 되게 간단합니다. 그 지역의 맥주를 마시는 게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아, 그러면은 나는 오늘 여기 처음 왔는데 이 지역의 맥주가 뭔지를 내가 어떻게 알아요? 어? 나 여기 처음 왔는데 뭐 누구 붙잡고 이 도시의 맥주는 뭡니까 하고 물어봐야 되나요? 그게 아니라 당황하지 마시고 가장 쉬운 방법은 식당 간판을 보는 거예요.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길거리에 수많은 그런 식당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하나씩 이렇게 그냥 쓱 훑어보시다 보면 이 식당 간판에 맥주 브랜드가 같이 간판으로 하나씩 다 걸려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우리나라도 뭐 예를 들어서 호프집에서 뭐 카스, 클라우드, 뭐 아니면 기네스 이런 식으로 그 식당에서 파는 맥주 브랜드를 간판처럼 이렇게 걸어두잖아요. 마찬가지로 독일도 식당에서 그 식당 이름만 간판에 있는 게 아니라 여기서 파는 맥주가 뭐다 하면서 그 맥주 브랜드까지 맥주 간판을 함께 붙여놓고 있는데, 계속 이렇게 돌아다니시면서 식당을 하나하나 보다 보면은 유독 눈에 많이 보이는 그런 브랜드가 있을 거예요. 그게 그 지역의, 그 도시의 맥주구나, 이 지역 맥주구나, 그렇게 결론을 내리시면은 구십구 퍼센트 정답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베를린을 여행하는데 반나절 여행하다 보면은 그 식당에서 계속 반복해서 눈에 보였던 그런, 어, 맥주 브랜드가 있겠죠? 아, 이게 베를린 맥주구나. 그러면 거의 구십구 퍼센트 정답이라고 보시면 돼요.